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남성들에게 굉장히 민감한 헬스를 하는 사람이라면 특히 관심을 가질 법한 헬스와 남성의 활력의 상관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헬서들이 운동을 해서 근육이 커지면 정... 아니 활력도 강해질 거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거대한 근육을 지닌 보디빌더들을 보면 의외로 그 부분은 상당히 겸손해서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마치 근육을 키울수록 그곳의 사이즈는 작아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는데요. 물론 어디나 예외는 있죠. 게다가 운동에 너무 힘을 많이 쓰면 밤에 힘을 잘 못 쓴다거나 성관계를 하면 근손실 또는 운동 수행 능력에 악영향이 간다 등 검증 안 된 카더라도 너무 많은데요. 실제로 브라질 축구 국가대표팀은 경기를 앞두고 성관계를 금지하는 규칙이 있다고도 합니다. 그럼 헬창들은 운동하는 날은 그것을 참아야 하는 걸까요? 아, 물론 참는 것도 상대가 있어야 참을 수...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과학적 근거와 실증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남성의 활력과 헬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남성의 활력을 향상시키는 핵꿀팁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방법으로 여러분은 근육과 활력을 함께 겸비한 완성형 헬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실제로 헬스를 하면 정말로 남성의 활력이 강해지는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은 어떻게 말할까요? 먼저 지구상에서 가장 실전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인 에이브이 배우 심익현 씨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마랑티비에 출연한 심익현 씨의 말에 따르면 본인은 스쿼트를 백칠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을 정도로 중량 운동을 즐겨 했었고 거기서 만들어진 파워가 실제로 연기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과연 세계적인 활력왕답습니다. 또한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비뇨기과 의사인 꽈추형 또한 운동을 해줬을 때 호르몬 수치의 변화를 통해 남성의 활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의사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더욱 믿음이 가네요. 뿐만 아니라 과학자들도 다양한 연구 결과를 통해 다양한 근력 운동이 실제로 남성의 파워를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합니다. 결론적으로 헬스가 남성의 활력을 높여준다는 것은 경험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헬스를 통해 활력뿐만 아니라 그곳의 사이즈도 키울 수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타깝게도 거기의 사이즈는 유전적인 요인이 절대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거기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운동으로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헛된 희망을 갖기도 하는데요. 우리 상식과는 다르게 거기는 근육과 뼈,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그냥 스펀지 형태의 혈관 구조물입니다. 따라서 운동을 통해 키울 수 있는 부위가 아닌 것이죠. 또한 헬스를 하면 순간적으로 혈액이 근육으로 몰려 일시적으로 작아질 수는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운동을 통해 순간적으로 더 크고 단단하게 만드는 건 가능합니다. 운동을 해주면 그곳의 주변부 혈액량이 늘고 혈관이 튼튼해져 유사시에 훨씬 크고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요. 뭐든지 실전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운동을 통해 그곳을 크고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역시나 하체 운동의 대명사인 스쿼트입니다. 하체 운동을 하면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생성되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갑니다.
특히 스쿼트는 다관절 복합운동으로 고중량을 사용할 수 있으므로 남성 호르몬 수치를 급격히 올려주고 근력과 근육량을 증가시키는데 최고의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허벅지는 신체 중 가장 큰 근육이므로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가장 많이 보유할 수 있습니다. 남자는 하체다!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란 걸 알 수 있죠? 결론적으로 스쿼트로 허벅지를 발달시키면 여러분의 스태미너가 증가하여 밤에 더 강하고 오래가는 에너자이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이 남성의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운동만큼이나 신경 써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곳의 온도를 잘 관리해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곳은 남성 호르몬과 정자를 생성하는 곳이므로 여러분의 근성장과 남성의 파워에 직방으로 연결되는 곳이니까요. 과학적으로 고환은 삼십삼 점 삼 도에서 최고의 활성도를 보이는데요. 실험에서 체온보다 이, 삼 도 낮을 때 최고의 정자 생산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문제는 현대인들은 좌식 생활과 꽉 끼는 옷 등으로 인해 그곳의 환경이 최악이라는 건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쓰리디 분리 기술을 적용한 팬티를 개발하게 되었는데 바로 이번에 소개해드릴 라쉬반의 제품입니다. 라쉬반 팬티는 인체공학적으로 제작돼서 고환의 온도를 이, 삼 도 낮춘 쿨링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팬티가 일체형이라 굉장히 불편한데 비해 라쉬반 팬티는 쓰리디 분리 기술을 적용해 음낭과 허벅지를 완벽히 분리해 통기성이 좋고 천연 향균 원료로 남자의 건강까지 더 신경 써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냥 사각 팬티 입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팬티만 입을 때는 편안할지 모르지만 사실 위에 바지를 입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반면 라쉬반은 적당한 공간을 확보하게끔 설계되어 있으므로 사각 팬티 같은 편안함과 드로즈 팬티의 안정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하체 운동을 할 때도 팬티가 말리거나 낑기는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자세를 잡는데도 한결 편안할 것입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분리형 팬티의 착용을 통해 소중한 곳을 쾌적한 상태로 유지한다면 효과적인 근성장과 함께 유사시 최적의 컨디션으로 빠른 출격이 가능할 것입니다. 불편한 팬티에서 벗어날 라쉬반의 기술력이 적용된 팬티를 착용해보고 싶은 구독자분들을 위해 라쉬반 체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댓글로 라쉬반이 필요한 이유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라쉬반 팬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파이팅 넘치는 하체를 응원합니다. 다만 스쿼트가 최고의 호르몬 제조기라 알려져 있긴 하지만 안타깝게도 허리와 무릎의 통증 때문에 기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걱정 마세요. 스쿼트만큼이나 효과적으로 남성의 활력을 키워줄 수 있는 운동이 있으니까요. 남성의 활력을 강화시켜주는 최고의 운동은 바로 hip thruster입니다. Hip thruster는 남자가 벤치프레스에 집착하듯이 여성들이 hip up 운동으로 집착하고 있으므로 마치 여성용 운동처럼 생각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비주얼적으로 약간 쪽팔려서 그렇지 파워의 핵심인 둔근을 집중적으로 타겟하는데 hip thruster만한 운동은 없습니다. 딱 봐도 유사시 동작과 매우 비슷한 것만 봐도 이 운동이 그곳의 파워를 키우는데 얼마나 직방인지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동작 자체는 매우 심플합니다. 벤치에 등을 기대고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골반을 위로 튕겨주면 끝나는데요. 인체의 가장 큰 관절인 고관절을 굽혔다 펴면서 둔근의 수축감만을 최대치까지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이 본드로 바닥에 붙어있다 생각하고 단단하게 지지해준다면 높은 중량을 사용해 더욱 남성의 파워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 헬스와 남성의 활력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과 그 중에서 스쿼트와 hip thrust를 통해 효과적으로 파워를 키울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또한 남성의 활력을 높이는 데는 평소 그것을 쾌적한 환경으로 만드는 것도 운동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사실도 말이죠. 그동안 근육량뿐만 아니라 활력까지 강해지기를 바랬던 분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꼭 적용해보세요. 헬스장에서든 어디에서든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와 어디에서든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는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